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간경인TV입니다. 여러분 혹시 목불견첩이라는 말을 아십니까? 눈으로 자기 눈썹을 보지 못한다는 뜻으로 자신의 허물을 잘 알지 못하고 남의 허물은 잘 본다는 이야기입니다. 요즘 시흥시의 잡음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임병택 시흥시장 측근으로 분류되는 인물들이 성 관련 추문과 도박 관련 추문 등이 끊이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임병택 시흥시장, 시장 자격이 있나 라는 내용을 가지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12월 재단법인 시흥산업진흥원 정동선 원장이 부여정원을 성희롱 후 징계를 받은 사실이 언론에 보도되면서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정 원장은 임병택 시흥시장 사람으로 분류된 인물입니다. 취재 결과 정 원장은 지난해 10월 초 직원들과의 회식 자리에서 여직원에게 신체 접촉을 시도한 것으로 뒤늦게 드러났습니다. 당시 상당한 수치심을 느낀 여직원은 같은 달 중순 성희롱 피해를 호소하는 글을 사내 인터넷망에 올리면서 성희롱 사실이 외부에 알려졌습니다. 이에 청렴감사 담당관실은 성희롱 사건이 일파만파 확산되는 조짐이 나타나자 정 원장에 대해 조사와 함께 징계위원회에 회부했습니다. 그러나 징계위원회가 열렸지만 의미가 없었습니다. 단순한 경징계로 마무리됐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이후 더 납득할 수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정 원장의 성희롱으로 상처를 입은 여직원은 같은 해 11월 말 사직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결국 피의자는 그대로 근무하고 피해자는 그만두는 기가 막힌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경기도 경우 최근 성 관련 직원에 대해 곧바로 진상조사와 함께 직위해제를 단행한 것과는 전혀 다른 양상입니다. 앞서 지난 6월에는 시흥시청 홈페이지 시흥시의 바란다란에 공무원이 낀 사기도박단이란 글이 올라와 파문이 일었습니다. 이에 취재에 들어가자 시 청렴감사 담당관실은 진상조사에 착수했다는 이야기만 할 뿐 경찰의 책임을 떠넘기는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왜 시가 소극적인 태도를 보였는지 알게 됐습니다. 도박 사건에 연루 의혹을 받고 있는 인물이 역시 임 시장의 인물로 분류되는 8급 계약직 공무원인 것으로 추후 드러났습니다.
결국 처음부터 제대로 조사할 마음도 없었으며 사건 자체를 흐지부지 넘어가려 했다는 의문을 지울 수 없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역시 임 시장의 인물로 알려진 김병채 시흥시설관리공단 이사장이 취임한 후 최근 공단에서 위탁 관리 중인 시설에서 성폭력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어떻게 공단이 관리하는 시설에서 이런 일들이 벌어졌을까요? 참으로 한심합니다. 더욱 심각한 것은 이런 일련의 일들에 대해 시가 합동으로 입단속에 나서고 있다는 것입니다. 도대체 임병택 시장은 주변 인물을 어떻게 관리하고 있길래 이런 일들이 벌어집니까? 임 시장 주위에는 모두 충성파들로 모여 있습니까? 임 시장이 취임하자 한자리를 차지한 인물들의 자질이 이 정도면 임 시장의 자질은 어떨까요? 그 사람의 성품을 보려면 주변 인물들을 보라고는 말이 있습니다. 사기꾼 주위에는 사기꾼들만 모이고 건달 주변은 건달만 모인다는 말을 비꼬는 것입니다. 더욱 심각한 것은 언론들까지 입을 닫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결국 임병택 시장 사람들의 각종 문제, 언론도 책임에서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취임한 지 1년이 지났는데 벌써 완장 찼다고 주변의 쓴소리는 들리지도 않는지 걱정입니다. 임 시장은 경기도 지방자치단체장 중 가장 나이가 젊습니다. 그래서 진취적이고 상당히 개혁적인 인물로 각인됐지만 1년이 지난 지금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시장이라는 자리는 어떤 자리입니까? 시민들이 뽑아준 자리입니다. 자신의 권력을 휘두르라고 뽑아준 자리가 아닙니다. 시민들에게 봉사하라고 뽑아준 자리입니다. 그런데 시흥시민들 머리 위에 군림하려는 조짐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주변 인물조차 관리하지 못한다면 시장 자격이 있는지 묻고 싶습니다. 최소 5, 6천만 원에서 최고 1억 원 가까이 연봉을 받는 인물들이 밥값도 제대로 하지 못하고 문제만 일으킨다면 보통 문제가 아닙니다. 특히 지금 상황이 똥인지 된장인지 구분 못할 정도라면 심각합니다. 지지자들도 무조건 지지만 할 것이 아니라 쓴소리도 할 줄 아는, 바른 소리도 할 줄 아는 지지자들이 진정한 지지자들입니다. 도둑놈이 물건을 훔쳐가도 잘했다고 할 것입니까?
임시장의 자리는 시민들이 뽑아준 막중한 자리입니다. 그래서 더욱 조심하고 조심해야 합니다. 행사장에 돌아다니며 사진만 찍는다고 일을 다 하는 것이 아닙니다. 결국 임시장의 주변인들이 문제를 일으킨다면 시민들만 고통받고 힘들어집니다. 임시장은 일하기 전에 주변 일부부터 정리하기 바랍니다. 일간경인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